야, 장순아, 배터리가 없다, 야.
아, 배터리가 없어. 잘 됐다. 이 영상이 아니에요. 못 건져, 못 건져.
끝나면 여기서 또
나도 이 떡집 알아봐야겠다.
떡집 명함 줘요?
어, 네.
어.
이게 저희가 저번에
가까워.
저희도 이거 자주 시켜 먹는 거예요.
가까워. 어.
경모 때마다 이 떡만 먹어요.
가까우니까 이거 시켜 먹으면 돼.
줄 서서 먹는다고 그러던데요?
네. 맛있어요.
어디 있어? 어, 감사합니다. 가까워서 싸고 싸고 12,000원이야 이게.
빵 드세요.
아, 이게 12,000원이에요?
어, 이게 12,000원이야 하나에.
엄청 싸다.
엄청 싸다 진짜.
우와.
미리 전화해서 주문하면 돼.
맛있어가지고 저번에 궁금했거든.
게임 짜서 빨리빨리 넣어줘 버려.
다 이렇게 사가지고.
안 되면 되게 잘 들려요. 저만큼 까마시. 아카데미요? 네. 여울 첫반. 나래 저기 여울클럽 첫반 B조 40세 재민, 지훈이랑 첫반에 있어요. 첫반. AB조만 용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첫반이 34반이라 AB조만 들어올 생각이에요. 그래가지고 첫반에 있어요. 9시에서 10시. 코치가 그 3개 있는데 거기가 석주랑 저랑 진수 코치랑 홍진수 코치라고 한 명 있어요.
장수 한 게임 더?
아카데미인데
장수 왜 이렇게 오늘 몸 서지지?
맞고 그다음에
한 게임
어, 장수이 저 정도 아닌데?
어떻게 할까요? 한 분만 할까요? 아니면 같이 했어요?
아니, 저
같이 이렇게 셋이 할까요? 아니면 같이 하고요?
네, 같이 저희 네네.
그럼 장수 한 게임 칠래?
나 타임 하시고 나래열로 가서 아마 운동하시는
그럼 이렇게 한 게임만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기덕아, 여기 둘하고 이쪽 두 분하고 해가지고 한 게임
저기 있어, 꼭.
아, 맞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어제 용대 형 졸로 왔던데. 수원시청.
용대요?
응.
용대형 거기
저기로 수원시청 저기로 갔잖아. 거기 파트너가 바뀌어갖고.
아, 시청으로 간 거예요?
간 게 아니고 요넥스인데 훈련을 거기서 해.
네, 어제 가니까 연성이 형이랑 같이 하고 있더라고.
같이 한대.
파트너가 원래 그 김기정하고 둘이었잖아.
네. 네.
근데 이제 그 파트너를 바꿨어, 용대가.
아, 그래서 어제 있었구나, 만석에.
유현성으로.
나 만석에 어제 운동하고 있는데 갑자기 있더라고.
그래서 어제
제가 재한 코치님한테 물어보니까 와서 한다더라고.
그래갖고 지금 연성이하고 맞추고 있죠. 둘이.
아, 그래서 있구나.
어, <laughs> 그래서 있는 거야.
나 깜짝 놀랐어. 왜 옛날에 정기 기숙사 살 때나 거기 때는 많이 봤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뜬금없게 갑자기 있길래 뭐지?
음. 나 어제 저녁에 용대 만나갖고 얘기 들었지.
아, 직접 만나서 어제 오후까지 하고 빠지더라고요.
어, 전,
한 5시 조금 넘어서.
아, 그래서 어제 6월달에 대회 있잖아, 6월 초에.
네.
그래갖고 지금 저기 마포 거기서 훈련하고 5월 20일날 다시 이쪽에 오거든.
마포가 거의 요넥스 팀 순서 훈련하는 데 거기잖아요.
요넥스 팀, 훈련하는 데.
그렇죠?
어제 나도 만나갖고 얘기 들었어, 용대한테. 바꿨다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지금 수원시청 애들하고 거기서 훈련하는 거야.
아, 그래서 있구나.
원래 기정이랑 계속 했었잖아. 국제대회 계속 나가고.
네.
근데 바꿨어, 다시. 연성이로.
혹시 삼성에 계신다면서요?
누구야? 아니, 나는 그쪽 말고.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아요.
어. 삼성은 가는 게 가는데, 그쪽 소속은 아니었는데, 그쪽에 이제 관계자야.
삼성에서 운동할 때 많이
소리가 얘기를 하길래.
아, 여기 들어갈까요?
코치님 화이팅!
영상 꺼드릴까요?
네.